Take off. Home point updated.
또다시 금산 추부의 어느 공터. 오늘도 회사 드론을 들고 나왔어요. 스치듯이 날아서... 쭈그려 앉은 저와 구경 나온 아저씨.
Battery level is low. Aircraft will return to the home point in 10 seconds. Return to home.
한 번 날린 상태라 배터리가 없군요.
Landing.
조종기를 쓰지 않는 Quick SHot 모드로 들어가 봅니다. 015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Helix를 해봅니다. 회오리처럼 돌아 나르며 저를 촬영하는 모드예요. 조종기는 옆구리에 끼고
Landing.
이번엔 Circle, 동일 고도에서 원을 그리며 촬영해요.
Landing.
이번엔 Rocket. 수직으로 솟아올랐다 내려오며 촬영해요.
Landing.
이번엔 Direction Track. 진행 방향의 앞에서 촬영해요.
Landing. Take off.
이번엔 폰을 이용한 수동 조종이요. 꽃을 스쳐 지나가고 싶었는데 꽃이 최소 고도보다 아래인가 봐요.
그럼 안녕요.
Landing.